제가 가고 있는 이 교회는 우리 교회가 어, 설립 백 주년을 맞이하면서 형제교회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마을과 만나서 교제하고 격려하고 서로 섬기다 보니까 그 마을도 굉장히 좋아졌고 교회도 아주 아름다운 교회가 됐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그곳에서 어, 여러분도 함께 만나게 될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함께 진정한 메이저, 진정한 일부가 된 교회를 함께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걸음 되도록 도우시고 세상을 더 아름답고 건강하게 가꾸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어떤 컨셉인지도 몰라요.
아, 오히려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은데요.
예, 그거 저기 그 연출할 필요도 없고, 예, 나는 그냥 그 여러분들이 그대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것만 하셔야 돼. 네, 오늘 그냥 오시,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선물을 가지고 오신 거야. 또 이번에 이제, 예.
아유, 그냥 여기 아니, 우리가 보고 싶어가지고.
어, 우리 목사님 기도를 한번 받고 싶어. 그래, 여러분 축복기도 한번.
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름다운 관계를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게 하시고 또 서로에게 큰 기쁨이고 즐겁고 보고 싶은 관계로 아름답게 유지되도록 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기 형제교회.
이 여기 보면은 이게 예전에 교회 이름이 금양교회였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목사님이 아, 이 동네 전부 동의받아가지고 사실 이 보수적인 지역에서 이름 바꾸는 게 얼마나 힘들어. 배넘실교회로 이름도 바꾸고 이 마을도 정말 배넘실 마을로, 그리고 목사님이 이 마을에 뭐 정말 이장으로서 일도 하시고 그랬었어요. 목사님은 뭐 우리 교회 첫 번째 형제교회고 형제 목사님이 된 거고.
아, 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형제 교회로 이렇게 삼아주신 거 감사할 뿐이죠. <laughs> 제가 그동안 많은 그런 결연과 만남을 가졌지만 산정교회는 지금까지 변함없이 오늘도 이 순간에도 그래서 사실 저는 뭐 여기 처음 와가지고 농촌 사역 하다 보니까 내 앞가림에 급급해가지고 사실은 뭐 북한이고 뭐 통일이고 이런 선교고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은 관심이 없었어요. 이제 세월이 이렇게 한 십 년, 십오 년 하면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을 주셔가지고 이 마을도 예수마을이 돼야 되겠지만 하나님이 더 갈급해 하시고 떼지 않으신 곳이 바로 북한이다. 이걸 저한테 이제 확신을 시켜주셨어요. 에, 물이 넘치면 흘러가듯이 이제 저는 바람이 있다면 어, 우리 마을, 예수마을 되고 나아가서는 이러한 아름다운 사랑과 이런 깨달음을, 깨달음을 어, 북한에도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음.
아, 옆에 차?
템플스테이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여기는 팜스테이 마을. 그래서 이제 그 황토방이 저기 있어요.
아, 아, 그래서 황토방 있는 거구나.
저쪽엔 찜질방도 있고.
에어컨을 안 쳤거든요. 네, 여기, 네,
아, 우와. 여기 벌집이 생겼나 보다.
여기서 불을 떼면
공일공.
밤새도록 따끈따끈 그냥.
팔이팔.
이게, 이게 새로 이제 지은 곡주회관.
뭐 이렇게
아.
예, 그런 꿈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살다가 여기서 노년을 맞출 수 있는 그런 꿈을 갖고서 사실 계획을 한 건데, 이 코로나가 뭐 계속 발목 잡네.
예. 예.
이 황토 음식 마을을 가지고 저기 서울에서 장관도 와서 식사하고 막 그랬어요. 아주 맛있게 하는 데인데.
이게 노아의 방주라는 의미에서 그래서 목사님께서 배넘실
예, 그렇죠. 노아의 방주를 연상해서. 그러죠. 이제 배넘실 이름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기 어우러져서 같이 사는 것으로.
음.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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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배고파, 밥 먹자.
예.
코로나 때는 좀 어떻게 많이 어려운 건 없으셨어요?
어, 뭐 우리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어요.
네.
뭐 조금이라도 돕고 싶은데, 에, 좀 소개, 어, 소개를 해달라.
아, 오히려, 오히려, 예.
그 대구 쪽에 어려운 교회 두 군데.
코로나 때 대구.
임, 임대료 지원해 줄 때 그때 목사님이 동참을 했어요.
예, 예. 아, 저는 그래요. 도움 받는 것도 감사해야 되고 또 움켜잡으면 안 되고 계속 흘러가야 된다. 그것이 이 자연의 섭리다.
근데 목사님은 어떻게 그렇게 꾸준히
내가 이제 전도사 시절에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자기 시골교회 가서 성경학교를 좀 해줬으면 좋겠대.
아, 음.
그래가지고 같이 따라갔어요.
음.
성경학교를 해주는데 애들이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고 돌아오는데 아이들이 울면서 전사님 또 오세요 그러는데 그게 이제 나를 딱 발목을 잡았어요. 매년 봉사를 일부러 하러 가고 청년들 데리고 가고 그러면서 이제 내가 담임 목사를 하면 이 농촌 사역 하겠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하자 해서 농산물 이렇게 팔아주기를 하다가 형제교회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거야.
이러고 또 오신다니까 이러고 조금만.
이왕 한 마을을 계속 밀어주면 마을이 살지 않냐. 그리고 그런 마을을 만들면 그게 이제 다른 마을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것 때문에 우리 교단 안에는 이런 모델을 채택한 교회들이 생겼어요. 한 교회를 살리면 이 교회가 주변에 영향 미치잖아요.
고기는 필요 없는데.
너무 좋더라고. 일단 이 마을이 변하는 모습도 좋고.